하루에 물 2리터 꼭 마셔야 한다. 건강에 좋다. 이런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죠? 하지만 사실은 물을 너무 많이 마시는 것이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1. 물 많이 마시면 왜 위험할까? 많은 분들이 물은 많이 마실수록 좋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과도한 수분 섭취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고 심하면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마라톤 대회에서 달리던 선수들이 물을 지나치게 마셨다가 사망한 사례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심장마비로 오해받았지만 실제 원인은 바로 물 중독, 즉 저나트륨 혈증이었죠. 2. 물과 우리 몸의 균형. 사람 몸의 약 70%는 물입니다. 호흡, 땀, 소변, 대변을 통해 수분이 빠져나가니 당연히 보충이 필요하죠. 그런데 한국인의 절반 이상은 물을 제대로 마시지 않아 혈액이 끈적해지고 그 결과 면역력 저하, 노폐물 배출 장애, 심지어 암까지 다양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무조건 하루 2리터를 지켜야 한다는 고정관념도 문제입니다. 여름에 수박을 많이 먹고 또 2리터를 마신다면 그것은 과잉 섭취가 되는 거죠. 3. 내 몸에 맞는 물 섭취량 확인법. 그렇다면 얼마를 마셔야 할까요? 정답은 소변 색깔입니다. 소변이 투명하다면 이미 수분이 충분하니 더 마실 필요가 없습니다. 소변이 진한 노란색이라면 수분 부족. 즉시 물을 보충하세요. 가장 이상적인 상태는 연한 노란색입니다. 하루에 몇 번씩 소변색을 확인하면서 물을 조절하는 것이 가장 정확한 방법입니다. 4. 저나트륨 혈증의 위험. 물을 과하게 마시면 혈액 속 나트륨이 희석돼 전기 신호가 약해집니다. 그 결과 피로, 어지럼증, 심하면 심장 정지가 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서 특별한 지병 없이 잠든 사이 사망한 중장년층의 상당수가 검사 결과 저나트륨 혈증 증상을 보였다고 합니다. 5. 소금과 미네랄의 균형. 물 이야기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소금, 즉 나트륨입니다. 우리 몸은 0.9% 농도를 유지해야 하는데 채소와 과일에는 나트륨이 거의 없고 칼륨만 많습니다. 그래서 소금을 아예 줄이면 건강에 더 안 좋을 수 있죠. 세계보건기구 WHO는 성인 하루 최소 5g, 즉 한 티스푼 정도의 소금 섭취를 권장합니다. 결국 저염식, 과도한 물, 채소 과다 섭취가 저나트륨 혈증 위험을 키우는 조합입니다. 6. 물의 질과 정수기. 한국은 원수 자체가 비교적 깨끗한 편입니다. 문제는 오래된 수도관이나 아파트 물탱크 같은 2차 오염입니다. 그래서 고가의 정수기보다 10만원에서 20만원대의 기본 정수기만으로도 충분히 안전합니다.
정수기는 건강물을 만드는 마법 기계가 아니라 단지 오염물질을 거르는 도구일 뿐이죠. 수돗물은 대체로 안전하지만 염소 냄새가 나는 여름철 농촌 지역에서는 끓여 마시면 더 안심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무조건 2리터 법칙은 잊으세요. 소변 색깔로 내 몸에 맞는 양을 스스로 조절하세요. 소금과 미네랄 균형도 꼭 챙기세요. 비싸다고 다 좋은 정수기는 아닙니다. 물은 많이도 적게도 아닌 적당히가 정답입니다. 여러분의 물 습관, 오늘부터 점검해 보시겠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